7월 12일 토요일 요한계시록 8장 1절에서 13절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떠올릴 때 흔히 소리를 연상합니다. 창세기의 창조 서사에서 하나님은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셨고 예언자들은 하나님의 뜻을 소리쳐 외쳤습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가 마주한 요한계시록 8장의 첫 구절은 전혀 다른 방식으로 하나님의 임재를 드러냅니다. 일곱째 인이 떼어졌을 때 하늘이 반시간가량 침묵에 잠겼다라고 요한은 기록합니다. 이는 단순한 정적이 아니라 우주적 침묵입니다. 천상 존재들도 숨을 죽인 채 멈춰선 이 장면은 하나님의 무게감이 있는 심판이 시작되기 직전에 거룩한 긴장을 상징합니다. 이 침묵은 무서운 재앙이 도래하기 전에 공백이 아니라 하나님이 마지막 기회를 주시며 세상을 기다리시는 사랑의 침묵입니다. 그 안에 담긴 거룩한 뜻과 심판의 메시지를 우리는 가볍게 여기지 말아야 합니다. 이 시간 우리는 이 침묵을 통해 시작되는 하나님의 심판과 자비의 장면들을 차례대로 살펴보며 성도된 우리가 이 시대에 어떤 태도로 살아야 할지를 함께 묵상하고자 합니다. 먼저 첫 번째로 1절에 하나님의 심판 앞에선 거룩한 침묵입니다. 일곱 번째 인이 떼어지는 순간 요한은 하늘이 약 반 시간 정도 고요해졌다고 증언합니다. 천군 천사도 말이 없고 하늘 보좌 앞에서 끊임없이 찬양했던 생물들도 입을 닫았습니다. 이는 단순한 침묵이 아니라 전 우주가 하나님의 심판 앞에서 숨을 죽이고 멈춘 정적입니다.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이런 고요는 단지 무언가 끝났기 때문이 아니라 무언가 심각하고 중대한 일이 시작되기 전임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은 종종 심판 전에 침묵하십니다. 이사야서와 예레미야서에서도 백성들의 패역할 때 하나님은 말없이 기다리셨습니다. 그러나 그 침묵은 무관심이 아니라 인내요 자비의 표현이었습니다. 마치 폭풍 전야의 정적처럼 하나님의 침묵은 우리로 하여금 깨어 기도하게 만들고 돌이키게 합니다. 우리는 삶 속에서 하나님의 침묵을 마주할 때 그것이 유기의 증거가 아니라 회개와 성찰을 위한 은혜의 시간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둘째로 2절에서 5절을 보면 향기에 닿는 향기로운 제사입니다. 이 침묵 속에서 하나님 앞에 일곱 천사가 서서 각기 나팔을 받게 되고 한 천사가 금향로를 들고 제단 곁에 서게 됩니다. 그는 많은 향을 받아 모든 성도의 기도와 함께 하나님 앞 금제단 위에 올립니다. 이 장면은 우리에게 놀라운 위로를 줍니다. 우리의 기도, 특히 핍박과 고난 가운데 드린 탄식과 간구가 하늘에 기억되고 있으며 향과 함께 하나님 앞에 아름답게 올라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요한은 이 향과 함께 성도의 기도가 하늘 보좌 앞에 올려졌다라고 말합니다. 성도의 기도는 결코 땅에서 끝나는 메아리가 아닙니다. 그것은 하늘 제단에서 하나님 앞에 올려지는 거룩한 제사입니다. 이어서 천사는 제단의 불을 향로에 담아 땅에 던지고 그 순간 우레와 음성, 번개와 지진이 일어납니다. 기도가 응답되는 방식은 단지 위로나 평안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공의가 세상에 드러나는 심판의 형태로도 나타납니다. 우리의 기도는 하나님의 심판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이는 단지 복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이 땅 위에 하나님의 뜻과 정의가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간구입니다. 교회는 세상을 향해 울리는 나팔 소리처럼 깨어 있어야 하고 그 기도는 이 세대의 어둠을 뚫는 하나님의 응답을 불러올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6절에서 13절을 보면 피조세계에 임하는 심판의 파도입니다. 이제 일곱 천사가 나팔을 불 준비를 하고 네 천사가 차례대로 나팔을 불기 시작합니다. 첫째 천사의 나팔 소리와 함께 피와 불이 섞인 우방이 쏟아져 땅의 3분의 1이 타버리고 나무와 푸른 풀이 삼켜집니다. 이는 생명 공급의 근원이 손상되는 장면입니다. 인간의 탐욕과 죄로 인해 피조세계가 상처를 입게 된 것입니다. 둘째 천사가 나팔을 불자 불붙은 큰 산 같은 것이 바다에 던져집니다. 바다는 3분의 1이 피가 되고 그 안에 생물들과 배들도 함께 파괴됩니다. 이는 인간의 교만과 문명이 상징적으로 무너지는 모습을 보여주며 바다라는 교역과 삶의 통로가 무너지면서 세상의 기반이 흔들리게 됩니다. 셋째 나팔이 울리자 쑥이라 불리는 밝게 타오르는 별이 떨어져 강들과 샘에 떨어지고 그 물이 쓰게 되며 많은 사람이 고통을 겪습니다. 쑥은 구약에서 심판과 저주의 상징이었습니다. 물이 오염된다는 것은 영적 진리를 왜곡하고 생명의 근원이 된 말씀의 통로가 차단되는 것을 상징할 수 있습니다. 넷째 천사가 나팔을 불 때는 해와 달과 별의 3분의 1이 타격을 입어 빛을 잃습니다. 이는 단지 천체 이상 현상이 아니라 인간의 시간과 질서, 리듬이 무너지는 상황을 뜻합니다. 어둠이 삶의 전 영역에 퍼지고 방향성을 잃게 되는 것입니다. 모든 나팔 재앙은 3분의 1에만 영향을 미칩니다. 이는 하나님의 전면적 심판이 아니라 자비가 섞인 경고임을 보여줍니다. 아직도 기회는 남아 있습니다. 하나님은 완전한 멸망을 유보하시며 돌이킬 길을 열어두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하늘을 나는 독수리가 땅에 사는 사람들을 향해 큰 소리로 외칩니다. 앞으로 불려질 새 나팔은 지금까지보다 더 혹독할 것이며 화, 화, 화가 있으리로다라는 경고가 반복됩니다. 그러나 이 외침 역시 하나님의 자비입니다. 진정한 심판은 아무 말 없이 임하는 것이 아니라 마지막까지 돌아오라고 외치는 사랑의 부르심과 함께 주어집니다.
요한계시록 8장은 두려움의 메시지가 아닙니다. 오히려 그것은 회개의 기회를 주시려는 하나님의 절절한 마음이 담긴 사랑의 장입니다. 하늘의 침묵은 무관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거룩한 기다림입니다. 성도의 기도는 잊히지 않고 하늘 보좌 앞에 향기로운 향과 드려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심판은 무자비한 파괴가 아니라 구원의 문을 다시 두드리는 사랑의 방식입니다. 지금 이 세상은 마치 하나님 앞에 반 시간쯤 고요한 시기를 지나고 있는 듯합니다. 하나님의 침묵이 지속되는 것처럼 보이는 이 시대에 많은 이들은 방향을 잃고 방황하며 세상의 소음 속에 묻혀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여전히 살아계시며 그 침묵 가운데서도 우리를 향해 경고하시고 깨우치고 계십니다. 이제는 교회가 깨어 일어나 시대를 향해 나팔을 불어야 할 때이며 성도는 세상 가운데 빛을 비추는 사명으로 다시 일어서야 할 때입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를 향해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분은 침묵 가운데 외치고 계시고 경고 가운데 사랑을 보여주십니다. 그 침묵 앞에 무감각하지 말고 깨어 기도하며 삶을 돌이켜야 할 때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말씀 앞에 다시 엎드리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침묵이 곧 자비임을 믿고 하나님의 나팔 소리를 듣고 응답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할 때 우리는 나팔 소리와 함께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들어가게 될 것이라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침묵 가운데서도 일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나팔 소리 같은 경고 속에서도 자비로 우리를 부르시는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입니다. 세상이 요동하고 어두움이 두리울지라도 우리의 기도가 하늘에 닿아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심판 가운데서도 구원의 길을 열어주시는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오늘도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나아갑니다. 우리 가운데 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